바람이 붑니다. 나태주. 바람이 붑니다. 창문이 덜컹댑니다. 어느 먼 땅에서 누군가 또 나를 생각하나 봅니다. 바람이 붑니다. 낙엽이 굴러갑니다. 어느 먼 별에서 누군가 또 나를 슬퍼하나 봅니다. 춥다는 것은 내가 아직도 숨쉬고 있다는 증거. 외롭다는 것은 앞으로도 내가 혼자가 아닐거라는 약속. 바람이 붑니다. 창문에 불이 켜집니다. 어느 먼 하늘 밖에서 누군가 한 사람 나를 위해 기도를 챙기고 있나 봅니다.